네, 우리 지난주 수요일 날 우리 우본 목장 선교 잘 다녀오신 것 같아요. 가서 제가 소식 들어보니까 우리 그 전쟁 났던 지역도 돌아보고 또 우리 청소년들에게 방 만들어주는 사역도 잘 기쁨으로 감당하고 건강하게 잘 돌아왔다. 그래서 우리 박수로 한번 격려하겠습니다. 예배 시간에 박수 치는 거에 대해서 거북한 경우들이 있었는데요. 저는 생각이 좀 달라요. 우리가 하나님께 대해 영광을 돌린다는 것은 우리 서로 사랑하고 격려할 때 하나님께 영광이 돌려지게 될 것이죠. 아마 하나님께서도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서로 박수하고 서로 격려한다면 기뻐하시리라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또한 지난주에 우리 당원 수련회를 오사카로 잘 다녀왔습니다. 우리 사진 첫째 거 띄워주시면 저희가 사이토 회당이라고요. 우리 전종 선교사님이 이제 2층에서는 생활을 하시고 아래층에 자그마한 예배 공간이 있더라고요. 거기서 한 20분 정도 매주마다 모여서 예배를 드린다 이렇게 하고, 저희들은 가서 보면서 현장에서 우리 성도교회가 40년 넘도록 많이 선교 에너지를 써왔고 또 우리 당회원들도 많이 함께 했었지만 선교에 대한 이해를 조금 더 깊이 가질 수 있었던 그런 시간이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또 한편 우리 선교사님 부부에게는 또 격려와 위로가 되었던 시간이 되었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 한 가지 제가 느낀 거는 저희가 일본에 있는 신사를 방문할 기회가 있었어요. 민족과 시대를 초월해서 사람은 다 복을 사모하는구나 그런 마음을 생각을 가지고 돌아왔습니다만, 저기 신사에 들어갔다 나왔다 할 때 저 하늘 천자를 형상화한 문입니다. 그래서 저 문 위에 신이 늘 깃들어 있다 이렇게 믿고 들어갈 때 목례를 하고 나올 때 목례를 하죠. 정성과 예를 갖춥니다. 들어가서는 또 이렇게 그 뭐죠? 그 약수 같은 거 있어요. 이렇게 한국 사람들은 저거 약수인 줄 알고 떠서 먹는다는데 그게 아니라 들어가기 전에 손을 씻고 그리고 입이 가장 더럽기 때문에 입을 닦고 신을 만나기 전에 저런 절차를 이제 거치고 나서 들어갑니다. 하나 더 봅시다. 그리고 이 줄 위에 지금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 방울이 큰 게 여러 개가 달려 있어요. 그래서 줄을 당기면서 신에게 제가 왔습니다, 이제 이렇게 알린대요. 그런 저거 마지막 이제 신을 만나기 전에 절차고, 또 마음과 이 공간을 그 방울을 울리면서 정결하게 깨끗하게 한다는 그런 의미로 저런 과정을 이제 통과를 하고서 이제 본인이 원하는 그 많은 신들 가운데 주신이 있고 그 외 신들 이렇게 있다고 해요. 저걸 보면서 야, 참 신을 만난다는 것과 우리가 그 어떤 세상에 많은 신이 있는데 그 신이 복을 우리에게 주기 때문에 치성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다는 것이죠. 정성, 치성, 이것이 우리에게 쌓인 만큼, 그 공들인 만큼 비례해서 우리에게 복이 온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기독교 신앙도 과연 그럴까? 자칫 그렇게 생각하기가 쉽죠. 우리가 요한복음 4장에도 예배 드릴 때 어때요? 신령과 진정을, 약간 이게 번역이 잘못된 거예요. 아니라 성령과 진리로 이렇게 제대로 지금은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령과 그러면 뭔가 우리가 막 비나이다 비나이다 이런 느낌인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기독교는 우리가 복을 받은 거, 복을 받는 거는 이 세상의 개념과 그 신과 신에게 받는 복 이해와는 전혀 딴판입니다. 세상에서는 내가 시작이에요. 내가 중심이고, 그래서 우리가 운명이라는 말, 이거 기독교 용어는 아닌데 우리 잠깐 빌어온다면, 우리 기독교인의 운명은 여러분 정해져 있어요. 어떤 운명이냐면 우리는 복 받은 운명이고 복을 누리며 영원히 살 운명으로 결정이 되어 있습니다. 할렐루야. 세상에서는 그게 아니에요. 내가 운명의 주체예요. 그래서 내가 쌓은 만큼 한 만큼 나에게 오기도 하고 아니기도 한 것이죠. 오늘 말씀에 보면 야곱의 축복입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복. 야곱은 그 아들들 12명이죠. 아들들에게 복을 빕니다. 그 내용이 오늘 49장인데요. 뭐라고 야곱은 복을 빌었는가 하면 1절에 야곱이 그 아들들을 불러 이르되 너희는 모이라. 너희가 후일에 당할 일을 그랬어요. 내가 너희에게 이르리라. 후일입니다. 언제까지입니까? 아들들이 그 세대 넘어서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을 때, 그리고 더 지나 오늘 이것은 우리에게 빈 복의 내용이에요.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2절에 너희는 뭐야? 뭐 하랍니까? 들으라. 이중적인 표현 나옵니다. 야곱의 아들들. 첫째는 야곱, 두 번째는 너희 아버지 이스라엘에게 들을지어다 그랬어요. 자, 여기 들으라 이 말 굉장히 중요한데, 자기의 인생을 반추하며 하나님이 야곱 자신에게 주셨던 그 복을 들어라. 너희에게도 하나님이 이런 과정을 통해 복을 경험되게 하실 것이다. 이게 들으라요. 쉐마 이스라엘 그랬죠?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 같은 말입니다. 그럼 야곱이 어떻게 살았습니까? 출발은 복되지 못하기 시작했죠. 속이는 자요, 간교한 자로 출발을 했으나 그가 결국에는 이스라엘이 됩니다. 그러니까 야곱, 이스라엘 이렇게 되는 거죠. 야곱에서 출발하지만 너희는 이스라엘처럼 될 것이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 어떻습니까? 출발과 시작은 아직도 덕지덕지 뭔가 붙어 있는 채로 예수를 믿고 구주로 영접했지만 아직도 세상에 많은 것들이 채워져 있는 채로 마치 야곱처럼 그렇게 출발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정해져 있는 발걸음, 여러분 이스라엘의 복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들으라 이 말이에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듣는 귀가 열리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 이런 말씀을 하는데 3절과 우리 6절, 7절까지는 축복의 내용이라기보다 마치 저주와 같은 내용이 선포가 됩니다. 왜냐하면 그 아들 가운데 첫째가 루벤인데요. 이 아들 어땠습니까? 또 그 다음에 시몬과 레위가 나옵니다. 이들의 행실, 복받을 만하지 못했습니다. 루벤은요, 탁월함으로 시작했지만 탁월치 못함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서모하고 통간을 하죠. 아버지 첩입니다. 그것 때문에 탁월함으로 출발했지만 탁월치 못하게 되고, 시몬과 레위는요, 여기 이 말씀은 세겜성에서 있었던 일을 기억하게 만듭니다. 그때 그 세겜성에서 디나가 강간을 당하죠. 그런데 할례를 빙자해서 참 비겁한 일을 그때 이 시몬과 레위가 하게 됩니다. 그 사건 때문에 이들에게는 마치 저주와 같은 내용이 선포가 됩니다. 그러면 아버지가 아들들을 저주한 것이냐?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이들은 무엇 했을까요? 탁월한 자가 자신의 잘못된 행동 때문에 탁월치 못하게 됐을 때 후회했을 거예요. 약해집니다. 시몬, 레위. 레위는 48개 성읍에 흩어져요. 그리고 시므온도 유다 지파 가운데 희석이 되는 것처럼 매우 작아집니다. 흩어지는 거예요. 그때 여러분 이들 마음속에는 후회가 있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후회된 경험은 없습니까? 없다면 사람이 아니겠죠. 우리 모두에게는 있습니다. 그 후회가 클수록 과거에 잘못했던 어떤 죄악이 생각이 나고 용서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후회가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감정입니다. 있어야 돼요. 후회할 때, 그리고 후회가 막급할수록 우린 그 길을 다시 가지 않게 됩니다. 우리의 믿음의 근력이 생기는 거예요. 삼손이 후회할 일을 했습니다. 들릴라에게 말하지 말았어야 돼요. 눈이 뽑히고 머리카락이 잘린 채 맷돌을 돌립니다. 그때 얼마나 후회했을까요? 그런데 그의 믿음이 여러분 정금이 됐어요. 삼손이 죽어가면서 생전에 죽였던 블레셋인들보다 더 많은 수를 해결했다고 성경이 증언하는 이유는요, 그의 믿음을 지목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1장에 삼손은 믿음의 영웅의 반열에 그 이름이 올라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후회하면서 살아가는 연약한 인생이지만 주권자인 하나님은 그것도 우리를 위해 일하게 하셔서 우리의 믿음을 더 보배롭고 더 정금같이 만들어주시는, 여러분, 축복을 받고 시작한 인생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무슨 일을 만나든지 우리는 복으로 귀결되게 돼 있어요. 무슨 일을 만나든지. 그런데 한 사람 이해가 안 되는 8절에 유다입니다. 유다야, 너는 내 형제의 찬송이 될지라 그랬어요. 여러분, 유다는 어떤 인물입니까? 어떻게 이가 형제의 찬송이 될까요? 찬송받을 만한 일을 하지를 못합니다. 근데 여기 유다에 대한 내용은요, 축복 일색이죠. 9절에 유다는 사자 새끼로다. 사자가 언급되는데요, 성경의 사자 그러면요, 계시록 말씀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유다 지파로 오시죠. 이 놀라운 영광입니다. 어떻게 이런 복을 받았는가? 10절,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그랬어요. 여기 왕권을 의미하는 것이죠. 규, 지팡이. 이 유다의 후손으로 왕의 왕이신 그리스도가 오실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축복이죠. 11절, 그의 나귀를 포도나무, 여기 포도, 그의 암나귀 새끼를 아름다운 포도나무에 맬 것이며 또 그 옷을 포도주에 빨며, 얼마나 포도 농사가 잘 됐으면 옷을 빨고 그의 복장을 포도즙에 빨리로다. 성경의 포도는요, 이게 축복입니다. 가나안 땅 들어갔을 때 두 사람이 포도 한 송이를 줘요. 포도. 그리고 또 한 가지, 12절, 그의 눈은 포도주로 인하여 붉겠고 그의 이는 우유로 말미암아 희리로다. 우유를 얼마나 마시면 여러분 이가 우유로 말미암아 희리로다. 여러분 우유 마시고 거울 보세요. 그러면 이가 무슨 색입니까? 아, 똑같아요. 흰색이에요.
여기 젖과 꿀이 흐르는 인생, 유다예요. 축복입니다. 여러분, 유다는 아시다시피 가나안 여인하고 잠자리를 즐겨 했던 사람입니다. 그 말은 가나안 종교를 받아들였다는 뜻이에요. 우상숭배죠. 여기 루벤이나 시몬이나 레위보다 하나님 앞에 더 악합니다. 그리고 그 며느리에게 아들을 주겠다 한 약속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형이 죽고 계대 결혼이라고 하는 당시의 전통에 의해서 아들을 줘야 되는데 주지를 않습니다. 며느리가 이를 갈죠. 원수를 갚기 위해서 변장을 하고 시아버지에게 들어가 아들을 낳습니다. 그가 베레스와 셀라예요. 그 후손으로 그리스도가 오신. 여러분, 이건 세상에 우리가 치성을 쌓고 공을 쌓고 인과율에 의해서 그게 아니고요. 전혀 다른 양상과 형국이에요. 한 것은 죄밖에 없고 지저분한 인생인데 거기에 젖과 꿀이 흐르는 복을 하나님이 주셨다는 것이죠. 그 후손으로 그리스도가 오도록 하셨습니다. 이게 누구의 이야기입니까? 오늘 우리 얘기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성경의 마태복음 1장에 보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여인 셋이 나옵니다. 다말, 그 며느리죠. 라합, 여러분 기생 창녀입니다. 밧세바, 아시다시피 다윗의 첩이에요. 이들이 예수님의 족보에 떡하니 올라가 있습니다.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우리 추잡원한 인생. 예수 그리스도는 유다의 후손으로 오실 수 없는 거룩한 하나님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는 요셉의 후손으로 오셔야 마땅한 분. 우리가 읽었던 22절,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활 쏘는 자가 그를 학대하며 적개심을 가지고 그를 쏘았으나. 누구 이야기 같습니까? 형들에게 미움을 받습니다. 형들이라고 하는 가시에 찔립니다. 형들이 쏜 화살에 맞습니다. 그리고 보디발 장군 아내의 모함에 의해서 감옥으로 떨어지는 인생이 되고 맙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을 등에 업고 하나님을 힘삼아 그 낮은 곳에서 하나님이 요셉을 높여 총리가 되게 하신 그의 인생은 마치 예수님의 그것과 똑같아요. 예수님은 사람들에 의해서 싫어버린 밤 되었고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나 하나님이 그의 이름을 지극히 높여 모든 무릎을 그 앞에 꿇게 하셨던 요셉은 예수님의 생애를 예표한 인물입니다. 여러분, 그럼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은 유다의 후손으로 오셔야 합니까? 아니면 요셉의 후손으로 오셔야 합니까? 대답해 보세요.
요셉 아니겠어요? 근데 예수님은 유다의 후손으로 오십니다. 내 이야기입니다. 나의 허물, 나의 추함, 나의 더러움의 자리로 기꺼이 하나님이 사람이 되셔서 들어오시고 우리의 그 모든 추함을 당신의 것으로 흡수하신 것이고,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분량만큼의 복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게 바로 한 절 읽읍시다. 28절. 이들은 읽어보실까요? 시작. 이들은 이스라엘의 12지파라. 분량대로입니다. 여기 12지파, 야곱의 12명의 아들들이 분량대로 여기 축복을 받은 거예요. 여러분, 이 아들 중에 누구의 분량대로 우리가 복을 받았다고 생각하십니까? 그 이상 예수님이 받으신 그 복의 분량이 바로 내가 받은 복이 됐어요. 믿습니까? 아, 여러분, 이거 선물이에요. 큰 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복을, 여러분 2026년을 시작하셨는데 복을 받고 시작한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복이 내 복이에요. 예수님의 복이. 에베소서 1장 3절 확인합시다. 같이 해봐. 시작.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복 주시되. 여러분, 우리가 무엇 했습니까? 마치 유다 같지 않습니까? 어떤 면에서는 그 죄라고 하는 본질에 있어서는 우리는 유다와 같지 않습니까? 그런데 태어나기 전에, 야곱이 이 땅에 태어나기 전에, 그래서 야곱이 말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아 들으라. 내가 복을 받은 것처럼 너에게도 하나님이 주신 복. 야곱이 복을 받은 것처럼 그가 태어나기 전에 뱃속에서 하나님이 야곱을 사랑하셨다고 하나님이 주신 그 복처럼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나기 전에 기도받은 노아가 세상에 태어나기 전에 복을 받고 태어난 것처럼, 여러분 만세전에 성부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복을 받고 이 땅에 태어난 성도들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복을 받고 시작하는 거예요. 복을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선언하시기를 바랍니다. 내 것으로 주장하시기를 바랍니다. 물러서지 않는 거예요. 시편 1편에 어떤 사람 나옵니까? 복 있는 사람이 나와요. 누가 복 있는 사람입니까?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것이 조건이 되어서 복을 받는 거 아닙니다. 세상 개념이에요. 그게 아니라 복을 받고 태어난 사람이 그 길을 간다는 것입니다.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복받은 사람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며 주야로 여호와의 말씀을 묵상하게 되는, 야곱이 이스라엘이 되는 축복을 우리가 받은 줄로 믿습니다. 산상수훈의 바로 그 말씀이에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심령이 가난한 것이 복받을 조건이 된 것이 아니고요. 영어 성경 대부분 보면 복이 먼저 선포가 돼요. 복이 있는 자는 심령이 가난하게 될지니, 이 말이에요. 여러분, 올해를 시작했습니다. 이 말씀으로 확신을 갖고 출발하시길 바랍니다. 내가 올해를 어떻게 살아서 복을 받아낼 것인가가 아니라 우리는 복을 가지고 새해를 시작했습니다. 12달 그 은혜와 축복을 누리는 한 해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우리의 심는 것이 더해져야 됩니다. 그게 믿음의 성장이에요. 나 홀로 심는 것은 세상의 개념이에요. 우리는 성령과 함께 심어 하나님이 심게 해주시고 힘들어도 인내하게 하시고 고난 속에서도 믿음과 의와 복받을 씨를 심게 하셔서 성령으로 심으면 반드시 거두리라. 반드시 거두리라. 그러니까 요즘에는 어려운 일 피하고 마다하고 불편한 자리를 싫어하죠. 사람이면 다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서도 그 어렵고 힘들고 대우받지 못하고 대접받지 못하는 자리에서 인내하며 참는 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게 성령의 역사예요. 피하고 싶지요. 도망가고 싶지요. 회피하고 싶습니다. 그러나 그럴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 찬양 가사 가운데 주께 묶인 나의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십니다. 왜요? 그 끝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을, 내가 복받은 것을, 그것을 꽃이 피고 열매가 맺어서 보게 하시려는 거예요. 그 복을 받아 누리게 하시려는 거예요. 실제적인 이 땅 위에 기름진 복을 말이죠. 우리 이번에 일본 선교 가서 우린 단기 선교라고 생각해요.
일본 땅에도 순교자가 있다는 거 이번에 더 새롭게 알고 왔습니다. 우리 맨 마지막 사진에 다카야마 우콘이라고 하는 사람인데요. 저 오른쪽에 계신 분은 다카야마 우콘이 아니고 가운데 동상에 <laughs> 다카야마 우콘 한 분 장로님이시고요. 제가 이렇게 찍다 보니까 같이 나왔는데, 이분이 그 도쿠가와 막부 시대에 그때 이 기독교 탄압이 대대적으로 있었대요. 스페인 선교사들이 와서 일본 땅에 복음을 먼저 우리 한국 땅보다 전해서 복음을 받아들이고 그 선진 문명을 받아들였어요. 그런데 이 기독교를 그렇게 선교사들에 의해서 받아들이다 보니까 이게 그 정권을 위협하는 하나의 요소로 인식이 되었고요. 그래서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될 자리까지 갔다는 거예요. 목숨이냐 아니면 신앙이냐. 여러분, 이분은 많은 것을 명예와 부와 지위를 가지고 있었던 분이라고 해요. 그런데 신앙을 선택했어요. 그리고 필리핀으로 유배되어서 거기서 생을 마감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 기로에 섰을 때 인간이기 때문에 회피하고 싶은 마음 안 들까요? 도망치고 싶은 마음 들지요. 그러나 그에게 믿음을 선택할 수 있게 하신 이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이 선교사님 말하는 거, 선교사님, 일본 선교사 다 말하는 거, 일본 땅에 지금 믿는 사람이 0.2%, 0.4% 이하지만 하나님이 이 땅에 반드시 부흥의 역사를 주실 줄 포기하지 않고 믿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심겨진 것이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누가 심게 하신 것입니까? 성령께서 심게 하시고 부흥을, 은혜를, 축복을 맞이하게 하시기 위해서요. 여러분, 생애 가운데 삶에 힘들고 어려운 과정이 있어도 잘 인내하시고 성령과 함께 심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회피하고 싶지만, 살고 싶지만, 요셉이 그랬어요. 살고 싶어서 술 맡은 관원장이 복귀할 때 살려달라 그래요. 당신이 관직에 복귀하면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요셉도 실은 회피하고 싶었어요. 혼비백산할 지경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붙들고 심게 하시는 거예요. 이스라엘을 위해서, 그리고 총리 되신으로 높여주시는 은혜가 있었던 것처럼 때가 되면 낙심치 말고 심으면 거두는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모든 축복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 삼위 하나님의 작품이에요. 누가복음 13장에 보면 무화과 나무 비유가 나옵니다. 무화과 나무를 심었어요. 3년이 돼도 열매가 없습니다. 그래서 찍어버릴까 했지만 여러분, 동산지기가 말합니다. 기다려 주십시오. 제가 두릅하고 거름을 주겠으니.
만일 그때도 열매가 없다면 그때 하십시오. 이 말은 한번 해보고 안 되면 찍겠습니다, 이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하신 일이며 에베소서 1장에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속죄 피를 흘리고 당신이 담고 온 그 복을 우리에게 주신 은혜이며 성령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셔서 인침받은 바 되게 하시고 그 복이 우리의 생애에 적용이 되게 하신 삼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으로 시작된 여러분 인생들이니 2026년도에도 성령과 함께 인내하며 심는 은혜가 있기를 바라고요. 때가 되어 낙심하지 않고 기다릴 때에 하나님께서 거두게 하시는 축복을 누리는 2026년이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